1248번. 오, 이 번호가 굉장히 좋은 번호는 맞네. 8의 약수예요.
똑같은 소리 하죠.
저기서 똑같은 소리 했어? <laughs> 아무튼 봐봐. 우리가 이제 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저번 시간에 내가 어떻게 푼다라는 얘기는 했었어. 이게 했잖냐? 근데 여기 문제에서 푸는 대로 쫓아서 가볼게요. 오케이? 그래서 요구한 대로 가볼게. 다른 방법도 구하는 방법은 있더라라는 거 저번 시간에 했잖냐? 그건 너희들이 이제 스스로 한번 해보고 이제 여기에서 문제를 한번 봐볼게. 3,7이라는 점이 있고 0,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2라는 점이 있고 4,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 있어요. 오, 이 점이 있는데 요거가 수직이 된가? 1, 8 안 되네. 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A, B를 1대2로 내분한 점. 내분한 점 P. P의 좌표 구해줄 수 있겠네. P의 좌표는 1대2니까 지금 3칸 간 거에서 2칸 간 거거든. 2, 나 이렇게 구해도 돼. 네 번째 공식 안 쓰고. 9칸 간 거에서 6칸 가야 되니까 6칸 가야 되니까 4. P는 2,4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BC를 2대 1로 외분하는 점. BC를 2대 1로 외분하는 점. 이거거든. 2대 1로. 2대 1로 외분하는 점. 그럼 이 간 거리만큼 그대로 보내면 되지? 그래요? 4만큼 갔으니까 4만큼 더겠네. 8, 1만큼 갔으니까 1만큼 더겠네. 이 여기 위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된다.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게 알게 됐어. 일단은 AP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AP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1차 2, 3차 2, 루트 10이 되네요. 1차 2, 3차 2, 루트 10이 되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Q와 AB 사이의 거리. Q와 이 Q와 AB 사이의 거리예요. 그래요? 그러면 직선 AB를 먼저 구해줘야 되는데 직선 AB는 뭐가 되냐면 X의 값이 3 증가할 때 Y 값이 9 증가했잖냐? 기울기가 3이 돼. 오케이? 그러니까 Y는 3에 X-2라는 이런 직선이 된단 말이다. 얘가 어디까지 떨어진 거리? 8,0까지 떨어진 거리를 구해주세요. 야, 2번이야. 그러면 정리해서 해봤더니 3x-y-2가 0이라는 방정식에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를 구해봤더니 루트 3의 제곱 1의 제곱 3의 제곱 1의 제곱 분의 8,0을 대입했더니 24-2의 절대값 루트 10분의 22가 돼요. 오케이? 얘가 떨어진 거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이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 오케이? 그러면 A, P, Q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건데 A, P, Q의 이 넓이는 어떻게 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뭐가 돼요? 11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 봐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구한지 봤지? 높이를 어떻게 구해줬습니다? 이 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로서 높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봐보자. 1, 2, 4, 9 보자. 여기 위에 점에 대하여 예. 왜? 내가 더워. 봅시다. 아니야, 더워서. 오늘 이렇게 챙겨 입을 좀 덥네. 너희 안 덥냐? 나 덥다. 아, 오케이. 1, 2, 4, 9 봤더니 이렇게 있어요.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잠깐 미안. 혼자 나와 있길래 뭔 일인가 싶어서 쳐다봤어요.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라는 그래프 위의 점에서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이 루트 5래요. 오케이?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이 루트 5야. 그러면 봐보자. Y는 이렇게 이제 2차 곡선이 있어요. 얘가 2x, y는 2x 플러스 a까지 떨어진 거리가 루트 5예요. 근데 머리까지 오길래 머리가 휘날려서. 그러면 최단 거리 어떻게 구하더라?
적당한 직선을 찾는.
접하는 직선 찾아? 최단 거리 어떻게 구하냐? 성태야? 지원은 어떻게 구해? 방학 동안 우리 했는데. 방학 동안 했잖아. 했어. 오답도 다 싹 했는데.
이게 아픈 것 같아요.
여기 안 풀었다고? 뻥치기는. 여기 직선이야. 풀고도 남았어. 화가 난다. 내가 진짜 화가 나. 우리가 평행한 직선을 가져오겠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여기서 이 직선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지점을 찾으려고 그래. 계속 가고 있잖냐? 가장 가까운 지점 언제야? 접할 때. 그때 x의 값을 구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오케이? 접할 때 그때 x의 값을 구해줘야 돼. 그럼 접할 때 그때 x의 값이 기울기 어차피 똑같으니까 y는 2x 플러스 k인데 얘랑 연립했을 때 그니까 x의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k는 0이 되는 k의 값이 접할 때는 k 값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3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야 되지. 이게 이제 접해야 되니까 완전제곱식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요? 잠깐만. 계속 연립이야. 8-d가 5가 돼야 돼. 0의 한 점에서 만나는 접하는 형태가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8-d가 0이면 어차피 이게 완제가 된다라는 거잖아. 이게 완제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k가 뭐가 되는 거예요? 3이 되는 거예요. K가 3이야. K가 3인데 집어넣어 처리해봤더니 이 x의 값은 뭐가 돼? 0. 그럼 x가 0이면, x가 0이면 y값 뭐가 돼요? 3. 그렇지? 접하는 지점은 0,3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그래요? 얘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이제 얼마가 되어야 합니다? 루트 5가 되어야 합니다. 오케이? 직선거리 떨어진 거리가 루트 5가 되어야 합니다. 2x-y 플러스 a는 0으로부터 0,3까지 떨어진 거리는 루트 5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니까 루트 뭐분의 2의 제곱 1의 제곱 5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루트 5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a는 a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 5니까 a는 뭐가 돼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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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A는 뭐가 돼요? A는 8. A는 마이. 근데 이때 K값이 3이니까 더 위쪽에 있으면 돼, 안 돼? 밑에 쪽에 있어야겠지? 그렇지? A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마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구워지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세 개의 점이 있는데 이 세 개의 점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내심의 좌표가 A, B일 때, A, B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거든. 그러면 봐봐, 이게 생각보다 재밌는 게 얘랑 얘 어떤 관계 있어요?
대신
봅시다.
아,
어? 아니, 나는 다음에는 갈 거야. 갑자기 패밀리랜드 갔다는 소리에 좀 신났네, 나도. 이거 아직 문제를 하나도 얘기 안 했지? 일단 봐보자. y는 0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이거 y는 0이라는 직선인가? 내가 맨날 y는 0 이렇게 적는다? 이거 y는 0이라는 직선 아니야. 끄덕이지 마. X는 0이라는 직선이야. <laughs> 알겠지? 이게 x축이 y는 0이라는 직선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이게 y축도 있을 거 아니야. y축도 있는데 직선을 너희들이 어느 정도 그려봐. 근데 이거는 직선을 그리는 방식이 y는 이렇게 바꿔서 그려도 되고 또 다른 방식을 배운 적이 있다? 지호가 배운 적이 있는 것 같지?
이거 y는 이렇게 해석하는 방식도 있어. 당연히 너희들이 안 되면 이렇게 해석하는 게 첫 번째야. Y는 3x 플러스 12니까 y는 4분의 3x 플러스 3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y절편이 3이고 기울기가 4분의 3인 직선. 이렇게 y는 4분의 3 x 플러스 3. 이렇게 구하는 방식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야? 어떻게 구할 수도 있더라? 얘는 어떻게 구했어? 딱딱 나눠 떨어지는 경우는 아름답게 구하는 방식이 있었어.
A prime.
A분의 A prime이 갑자기 나왔냐? 그거는 평행 조건 아니냐, 그건? 어디서 들어본 게 있어갖고 한번 얘기해봤구나. 오케이, 거의 비슷했는데, 그거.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었어요. 이게 X절편이 뭐고 A, Y절편이 뭐고 B인 직선의 방정식이야. 혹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더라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은 잘 안 하지만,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양변을 마이너스 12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플러스 3y는 1 이렇게 세울 수 있거든? 그래요? X절편이 뭐? 마이너스 4, Y절편이 뭐? 3. 그러면 원이, 아니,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 뒤에 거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지? 24로 나왔더니 4, 6분의 x, 8분의 y는 1이라고 세워줄 수 있어. X절편이 6, y절편이 8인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얘가 6이고 8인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내심의 좌표가 a, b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해줄까? 라는 거야. 어떻게 구해줘? 얘는 내심에 대한 성질을 안가? 아까 지금 2학년 그 문제 풀고 있었잖아요. 그럼 알겠네. 내심의 성질을.
내심에서는
2학년 안 나와?
2학년.
2학년 때 나와. 아, 최근에 시험 본. 어떤 성질이 있어?
이게 맞아요.
뭐가 길이가 그럼 다 같다라고, 뭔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니야? 뭔 길이가 같아야 돼? 그니까,
내접원의 중점에
내점 안의 중점에서 각 면에 떨어진 거리가 같아야 돼? 그래, 이게 하나 얘기했다. 그 다음, 민결아.
음, 내가 그냥 이름
그렇지. 각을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요것도 이등분하고, 요것도 이등분하고, 요것도 이등분한 선의 원매. 요것도 이등분한 선의 교점이에요. 아, 이게 살짝 뭐가 생겨버렸다. 그래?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해줄 건가라는 거네. 어떻게 구해줘? 이 점 좌표를 A, B라고 놓은가? 그래요? A, B라고 놔둬. 이 점을 A, B라고 놔두면 A, B가 이 직선하고 이 직선으로 같은 거리에 있거든? 이 얘기나 이 얘기나 각을 이등분한다라는 선을 구할 때 어떻게 구했어요? 거리 공식으로 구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각을 이등분하는 것도 똑같이 거리 공식으로 구했단 말이다. 그래요? 그러면 나한테 뭐랑 y는 0이라는 직선이랑 3x-4y 플러스 12는 0이라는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될 거거든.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라서 떨어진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제곱 제곱 그럼 뭐가 되지? 25 분의 a, b까지 떨어진 거리니까 3a 마이너스 4b 플러스 12 얘랑 뭐랑? 얘랑 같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래요? 떨어진 거리가 절대값 b가 될 거 아니야? 절대값 b가 되는 게 보여요? 그 다음에 또 얘가 무엇과 같냐면 요거 요 직선은 뭐야? 요 직선. 요 직선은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24. 그러면 a, b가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도 다 같아. 그러면 5분의 이건 바로 쓸게요. 4a 플러스 3b 마이너스 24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것을 만족하는 a, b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건가? 그래? 근데 봐봐. 여기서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 일단 이거 이 형식에서 정리해볼게. 이 형식에 정리를 해볼 건데 정리해봤더니 뭐가 되는 거냐면 3a 마이너스 4b 플러스 12가 b가 되는 게 아니고 5b가 되는 경우랑 또는 3a 마이너스 4b 플러스 12가 마이너스 5b가 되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있단 말이다. 오케이? 그럼 이 두 가지 중에 뭐가 될까라는 거야. 이 형식에 정리해봤더니 3a 마이너스 8b 플러스 12가 0이 되는 거고 아니 뭐야 9b 플러스 9 아이고 9b 플러스 12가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a 플러스 b 플러스 12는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될 건데, 봐봐. 이 점의 좌표에 대한 기울기는 양수지. 그러면은 기울기의 양수인 거는 둘 중에 뭐야? B를 놔두고 이항시켜봤더니 기울기 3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렇지? 얘는 B를 놔두고 다 이항시켰더니 기울기가 음수가 되네. 그러면 이 직선, 각을 2등분하는 이 직선은 어떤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A, B로 만들어진 이 직선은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3a-9b 플러스 12는 0이라고 세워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 직선을 구해줄 거야. 이 직선. 이 직선 구해주면 여기에서 찾아줄 수 있겠네. 그러면 얘가 이제 무엇이 될 거냐면 얘도 정리를 해볼게. 5b는 4a 플러스 3b 마이너스 24 얘가 있고, 마이너스 5b는 4a 플러스 3b 마이너스 24. 그러면 얘는 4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4는 0이니까 b는 해가지고 나온 거 기울기 양수지. 근데 나한테 필요한 거는 기울기가 어떤 값? 음수의 값. 그래요? 그래서 얘는 안 돼. 그 다음 얘를 찾아봤더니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b는 마이너스 8b는 4a 마이너스 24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8로 나눴어. 그러면 기울기 양수 되는 거 보이지? 음수 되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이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뭐하고 뭘 연립해주면 돼? 이 두 개를 연립해주면 돼요. 얘랑 요 직선 있잖아. 요 직선. 요 직선을 구해봤더니 얘는 무엇이 됩니다. 라는 게 될 거냐면 4로 그냥 나눠버릴까? 마이너스 4로 나눠버리면 a 플러스 2b는 6. 얘도 3으로 나눠봤더니 3b 마이너스 4. 두 개를 더해봤더니 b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대 4로 나누면 맞고, 아, 잘못했다. 두 개를 뭐 해야 돼? 더하면 아니고 빼야지. 마이너스 5b는 마이너스 10이니까 b는 뭐가 돼요? 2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B가 2면 a는 이제 뭐가 돼? 2가 됩니다. 라는 게 돼. A도 2, B도 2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는 뭐가 되겠습니다? 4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내심은 거리가 같다라고 해도 되는데 뭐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 라고 생각해도 충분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쉬었다.